안녕하십니까. 이번 진로 청사진 대회에서 내가 앞으로 내가 걸을 길에 대하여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기계공학 전공 윤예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어, 여러분은 꿈은 직업이라고 보시나요? 음, 한때 저도 꿈은 직업이라는 생각으로 살아간 적이 있었는데 음, 하지만 미래를 그리다 보니까 언젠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꿈이라는 단어가 직업이라는 틀 안에서 간단히 정의되기에는 너무 거대한 개념을 가진 단어라고. 그래서 저는 꿈은 직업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꿈은 가치관, 그리고 직업은 현실에서의 실행으로 생각을 고쳐먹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고치고 나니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진로를 정해야 될지 방향성이 보이더군요. 네, 여기 보시면 어, 제가 그 방향성에 따라 할 일을 한번 나열해 보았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저에 대한 탐구, 그리고 두 번째는 목표에 관하여 탐구, 그리고 세 번째는 계획 수립, 그리고 네 번째는 마무리입니다. 네, 첫 번째부터 보시죠. 최근에 유행이었었죠. 네, 엠비티아이 검사를 저도 해보았는데 어, 저는 아이엔티제이라는 유형이 나왔습니다. 아이엔티제이라는 유형의 특징은 사고가 독창적이며 창의력이 뛰어나고 비판적 분석력이 뛰어나 내적 신념이 강하다. 음, 어, 천천히 나열해보니까 저랑, 어, 저의, 제가 생각했던 저의 모습이랑 어느 정도 얼추 맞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흥미, 적성, 가치관, 저의 경험을 토대로 간단하게 나열을 해보았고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을 하기 위해서 스왓 분석도 한번 이용해 보았습니다. 어, 스왓 분석에서 조금 집-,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제 강점으로는 어떻게든 결과를 도출한다. 그리고 약점에서는 결과에 도달하기 위해 팀플레이보다 종종 독단을 선택한다. 음, 근데 이거는 사실, 어, 팀플레이를 안 한다는 소리가 아니고 마지막에 마지막 거의 디 마이너스 원 그 정도에 가가지고 안 되겠다 싶을 때 이런 선택을 한다는 뜻이고, 그리고 기회 부분, 어, 대학교에는 취업 관련 시스템이 생각보다 많죠. 이게 기회가 될 수 있다 생각했고, 그리고 삼 학년, 제가 사 학년이 아니라 삼 학년이, 삼 학년인 상태로 이러한 프로그램 그리고 진로 탐색을 했다는 것 자체가, 어, 조금 기회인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위협, 위협에는, 어, 굉장히 <clears throat> 방향성을 못 잡고 주위에서 필요하다고 권유하는 게 막 들어오기도 하잖아요. 어, 뭐 이런 거 해야 된다, 저런 거 해야 된다, 취업을 위해선. 근데 이게 제가 가려는 방향성과 전혀 맞지 않은데 오히려 시간 낭비가 돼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런 위협도 있을 수 있, 있겠고요. 네, 이걸 토대로 어, 저에 대해서 생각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어, 그러면 내 기계공학 전공이랑 내 기계 전공이랑 지금 맞는 것인가, 내가 취업하려는 방향이. 그래서 마무리로 직업 선호도 검사까지 해보았습니다. 저는 현실 R형이 나왔고요. R형이 가장 높게 나왔고, 이 현실형 대표 직업에는 어, 저의 직업, 제, 저의 기계공학 전공이랑 관련돼 있는 게 기술자, 가동기계, 기계기사. 어, 제가 생각했던 방향성이랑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 오히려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그럼 이렇게 저에 대한 탐구, 확신을 얻고 나서 이제는 목표를 탐색해 보아야겠죠. 네, 저는 기업을 들어갈 생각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흔히 말하는 큰 틀, 사기업, 공기업, 둘, 둘의 장단점을 따져서 어, 고려를 해보았습니다. 어떤 것이 더 저에 맞을지에 대해서 말이죠. 네, 그 중에서 눈에 들어온 게 사기업의 단점, 어, 내 시간을 만들기 어렵다. 그리고 공기업에서 장점, 유연근무제랑 여러 가지 자기개발, 교육의 기회, 음, 이런 게 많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다른 단점, 장점 그런 것들도 있지만 이러한 것들이 특히 저에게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저는 공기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조금 더 구체화를 시켜야겠죠? 네, 공기업 중에서 한국가스공사. 제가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 한국가스공사 공식 블로그에 어, 기계직 현장, 현장에서 일하는 기계직 그 분의 인터뷰를 보게 되었어요. 근데 그분 인터뷰에서 개인 시간을 보장을 한다. 그리고 개발 활동을 보장을 한다. 그러니까 자기 개발 활동을 말하는 것이겠죠. 이런 것들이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목표로 한국가스공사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표, 한전 케이피에스인데 어, 희망하게 된 계기는 되게 간단해요. 제가 교내 취업 상담을 통해 저희 선배들의 취업 사례를 어, 찾아보았는데 그 중에 한전 케이피에스가 있더라고요. 어, 찾아봤더니 어, 저희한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죠. 페이도 괜찮고 음, 기술직, 이거 조금 뒤에 나오긴 하지만 어, 제가 공장 생산직 알바도 해봤기 때문에 제가 몸을 쓴 일도 은근히 맞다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한전 케이피에스도 괜찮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둘을 일단 큰 틀의 목표로 하고 이제 제가 계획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일 학년부터 이 학년까지 제가 해왔던 거고요. 사실 어, 굉장히 열심히 준비한 친구들에 비해서는 보잘게 없긴 해요. 하지만 어, 나름 중소기업이랑 공단에서 알바를 하면서 아, 이 실무자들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와닿게 경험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자, 공기업에 가야겠다라는 정확한 목표를, 계획을 수립을 할 수 있게 되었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삼 학년부터 상, 이제 앞으로 미래까지 계획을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어떻게 해야겠다 계획을 세워봤고요. 어, 간단히 보자면, 어, 이제 이 학년 겨울방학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 음, 뭐 한국사 컴퓨터 활용 능력, 어, 취득을 했고, 이제 삼 학년 여름방학 때 토익 사관학교에 참여를 하고, 삼 학년 이 학기부터는 어, 기계기사를 시작하고 삼 학년 겨울방학, 뭐 공기업에 가기 위해선 어, 흔한 로드라 해야 될까요? 음, 그런 식으로 방향성을 정했어요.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무리는 간단하게 제가 피피티에 적은 일을, 적은 글을 읽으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직도 방황하고 실패하고 매번의 도전에서 좌절하기를 수십 번입니다. 계획이 있었으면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던 차에 우연히 이 진로 청사진 경연대회를 발견했습니다. 계기가 없으면 실행을 잘 못하는 성격이라 이 기회에 머릿속에 있는 계획을 구체화하는 느낌으로 시작을 했는데, 음, 제 스스로는 정리가 되었지만, 어, 대회가 바라는 방향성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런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주최 측에 감사를 드리며 이만 발표를 마무리도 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